어이, 거기, 당신 말이야. 이리 와.
예수님 옆을 따르던 군병 하나가 구레네에서 온 시몬을 부릅니다. 시몬은 당황하며 대답합니다.
저요?
다시 위압적인 목소리로 군병은 소리칩니다.
그래, 당신 말이야. 이리 와, 빨리.
시몬은 당황하며 앞으로 나가며 말합니다.
아니, 왜 저를...
로마 군병은 통치자의 고압적인 목소리로 구레네 시몬에게 십자가를 억지로 매게 합니다. 먼 시골 구레네에서 오랜만에 예루살렘 성으로 명절을 맞아 찾아온 시몬과 가족은 한껏 들떠 있었습니다.
와, 저기 높은 성벽 좀 봐. 여긴 사람이 정말 많네.
유월절 명절을 맞아 각국에서 예루살렘을 찾은 유대인들은 즐거운 분위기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죄인이 십자가를 지고 가고 있었고 그 옆에 로마 군병들이 소리치며 채찍을 내리치기도 하며 골고다의 길을 걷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 주변에는 많은 구경꾼들이 몰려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먼 시골 구레네에서 올라온 시몬의 가족도 무슨 일인가 하고 그 십자가 행렬을 구경하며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그 십자가를 맨 청년은 서너 걸음 걷다가 쓰러지고 또 다시 서너 걸음 걷다가 쓰러지기를 반복했습니다. 쓰러질 때마다 로마 군병은 소리를 치면서
빨리 걸어라. 이러다가 금세 해가 지겠다. 빨리 걸어.
라고 하며 쓰러진 청년을 때리며 다그치기까지 했습니다. 구레네 시몬은 저 청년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저런 고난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일까 궁금하기도 하고 불쌍해 보이기도 하여 안타까운 마음으로 계속 그 행렬을 따르고 있을 찰나에 로마 군병 하나가 굉장히 촌스럽고 무시할 만하게 보였는지 갑자기 소리치면서 십자가를 좀 대신 지라고 윽박지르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커다란 나무 십자가를 어깨에 짊어진 구레네 시몬의 어깨로 아까 그 청년의 잔뜩 고인 피들이 옷 속으로 파고 들어옵니다. 십자가는 무겁고 계속해서 어깨를 짓누릅니다. 그 옆으로 예수님은 고개를 숙인 채 걸음을 하나하나 옮기기에도 버거워 보이는 발걸음으로 구레네 시몬 옆을 따라 걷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문의 성도 여러분, 평안하시지요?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예수님의 고난 그리고 죽으심, 부활을 기념하는 고난주간 비아돌로로사의 길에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특별히 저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있는 이 금요일은요, 예수님께서 죽으셔서 무덤에 들어가시는 날인데요. 여러분 마지막까지 지치지 마시고 더 힘을 내서 이 예수님의 거룩한 십자가 행렬에 마음을 다해 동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금식하시고 미디어를 멀리하시는 이 미디어 금식도 상당히 여러분들께 힘들고 어렵게 느껴지실 줄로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이 일들을 해 나가야 하느냐 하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버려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에 조금이라도 우리가 보답하는 신앙인으로서의 그런 몸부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이 예수님 십자가 고난의 행렬에 마음을 열고 동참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졌던 구레네 사람 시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요, 지금으로 말하면 구레네가 리비아 수도 트리폴리 지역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은 추론하기를 아마 이곳저곳에 흩어져 살고 있던 유대인 디아스포라 혹은 그런 디아스포라와 그곳 아프리카 혼혈 종족 사이에서 태어난 그런 사람이 아닐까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유대인의 혈통을 갖고 있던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요, 유월절 절기를 맞아 예루살렘 성전에 예배드리러 이곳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성안을 다니던 중에 시끌벅적 소란이 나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소란의 행렬을 따라가 보니 예수님이라는 분이 로마 병정들에게 이끌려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그 성을 돌며 넘어지기를 반복하시면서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쓰러지고 쓰러지고 또 쓰러지기를 반복한 나머지 로마 병사들은 더 이상 예수님이 그 무거운 십자가, 당시 상당한 무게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진 그 나무를 지고 갈 수 없다라고 판단한 끝에 군중 속에 있는 한 사람을 지목해서 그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합니다.
당시 로마법에는 상당히 의아한 법이 있었는데요. 로마 병사들이 요청하는 어떤 요청에라도 그 유대인들은 반드시 응해야만 한다라는 그런 당시 법이 있었습니다. 이 법을 따라 눈에 띄던 구레네 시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게 했고, 이 시몬은 무슨 영문인지 모르지만 그 예수라는 분이 짊어졌던 그 피 묻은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이 가셔야만 할 그 골고다의 길을 대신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이 억지로라는 단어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신앙생활의 일부분은 억지로 하게 됩니다. 마치 우리가 학생 시절에 수학 공식을 외우듯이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면 기도하라고 하고 말씀 보라고 하고 예배에 참석하라고 하는 그런 강제사항 같은 어, 그런 일들이 많이 생겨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억지로 진 십자가를 통해 구레네 시몬은 초대교회 큰 지도자로 성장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질 당시에는 이 시몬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도 듣지도 그분의 말씀을 깨닫지도 못했다라고 우리는 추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확한 때, 정확한 장소에서 구레네 시몬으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지시던 십자가를 지게 하셨고, 그 억지로 진 십자가를 통해서 구레네 시몬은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알게 되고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게 되었고, 그 예수님을 영원한 구세주로 맞아들여 위대한 초대교회 지도자로 설 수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낼 수 있어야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힘들고 어려우실 때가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억지로 진 구레네 시몬에게도 구원의 역사, 그 자신이 잘 되는 역사, 그리고 그의 가정이 잘 되는 역사까지 일어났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시몬은 물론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하에 일어난 일이었지만 내키지 않았던 일을 억지로 그렇게 십자가에 짐을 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위대한 역사로 나타나게 됐는데요.
사도행전에 보면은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 초대교회의 지도자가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고, 마가복음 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는 루포의 아버지 시몬이라고 소개할 때 그의 아들 루포도 그리고 그의 아내도 초대교회, 이 예루살렘 교회, 로마 교회에 큰 영향력 있는 인물로 성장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무엇을 말할까요, 여러분? 여러분, 억지로 진 십자가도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강권하셔서 내가 이 고난주간의 거룩한 행렬에 동참하게 하시고, 육신적으로는 피곤하고 어렵지만 금식에 동참해서 이 작은 정성을 모아 하나님 마음이 가 있는 곳에, 예수님의 눈물이 고인 곳에 선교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하신 것, 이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축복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는 은혜가, 그래서 억지로가 아닌 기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예수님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억지로 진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 초대교회 귀한 사명자가 된 구레네 시몬처럼 지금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께서 억지로 지어주신 그 사명의 짐을 지고 한 걸음 한 걸음 힘든 걸음을 옮겨가고 계시는 사명자들도 많이 계실 줄로 압니다. 셀리더분들, 교사님들, 그리고 교회 구석구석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섬겨나가시는 분들, 이런 모든 사명자분들에게 억지로 진 십자가를 졌을 때 하나님께서 귀한 상급으로 되갚으셨던 것처럼 여러분이 가는 그 사명의 길이 힘들지 않게, 그리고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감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온갖 좋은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모든 사명자들에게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골고다 길을 올라가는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구레네 시몬에게만 우리의 시선을 주목해 두지 말고 우리의 눈을 그 곁에서 많은 피를 흘리시고 지친 몸을 이끌고 걷고 계시는 예수님께로 우리의 눈을 옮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왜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질 수밖에 없었을까요? 예수님은 잡히시던 날 밤부터 밤새도록 공회 앞에서 신문당하시고 빌라도의 뜰에서 무서운 채찍을 맞으시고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피가 흐르는 그 고통에 더하여 머리에 면류관을 쓰시고 조롱받으시면서 무거운 그 십자가 형틀을 지고 그 예루살렘 성내를 걸으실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실상 예수님께는 죄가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로마 공회는 예수님께 죄를 뒤집어 씌워서 모진 핍박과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도록 그분을 그렇게 핍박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무엇 때문에 이런 모진 수단을 당하실 수밖에 없으셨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 여러분이 지나고 있는 오늘 이 금요일은 성금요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두 손에 못을 박히셨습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들이 손으로 짓는 죄 때문에. 두 발에 못을 박히셨어요. 왜요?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 말아야 할 곳, 죄 짓는 곳을 출입하는 우리의 죄 때문에 살점이 뜯겨져 나가는 무서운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왜일까요? 우리의 끝간데 없는 탐욕과 이기심을 사해 주시기 위해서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쓰셨습니다. 피를 흘리십니다. 왜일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머리로, 마음으로, 생각으로 짓는 죄를 대신 속죄해 주시기 위해서 그 고통을 당해내셨습니다. 오늘 이 하루가 이 예수님 대속의 은혜가 우리를 위해서 대신 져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심령 속에서 깊이 기념될 수 있는 그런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설교의 황태자라고 불리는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께서는 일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새의 두 날개가 새에게는 거추장스러운 것이나 새의 날개 없이는 날 수가 없다. 배의 돛대도 배에게는 한낱 거추장스러운 연장이지만 배의 돛대가 없으면 항해를 할 수 없다. 이처럼 성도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매우 고통스러운 것이나 성도에게 십자가가 없으면 하나님의 능력도 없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거추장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세상을 이기고 환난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 져주신 이 십자가를 억지로라도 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온갖 좋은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우리 성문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없이는 저와 여러분들은 영원한 지옥 형벌에 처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우리를 위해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이 우리 심령 속에, 우리 삶 속에 깊이 각인됨으로 말미암아 흐릿했던 십자가 사랑이 더욱 또렷이 기억되고, 내 삶 속에 희미하게만 보이던 그 예수님의 흔적이 더욱 뚜렷하게 십자가 흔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귀한 한날. 그래서 오늘 이 한날을 통해서 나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 사단에게 속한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에 속한 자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십자가 사랑이 깊이 경험되는 그런 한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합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의 보혈 다시 사신 우리 왕 찬양하라 구속의 주 죽음에서 날 구했네. 찬양하라 구속의 주 죽음에서 날 구했네. 주 나의 반석 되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주 나의 반석 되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찬양하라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 앞에서는 나 늘 찬송하겠네. 주 앞에서는 나 늘 찬송하겠네.